그래도 먹긴 하네. 그냥 편리하게 해놓은 거야, 그냥. 물가도 파라솔 이렇게. 두 명 뽑아서 이렇게 하고.
맨날. 그래서 내가 집에 소주를 안 들어.
이렇게 따면 돼요. 아우, 파임들 팡아 안녕하세요, 고파입니다. 저는 지금 방금 퇴근했어요. 오늘은 갑작스럽게 우리 가족 여행을 가려고 해요. 퇴근하자마자 바로 튑니다. 어디로? 홍천으로. 고고! 엄마 태우러 왔는데 엄마가 이미 장을 다 봤네요. 고기 사러 가요. 고기 고기 고기. 엄마가 나보고 옷이 왜 그러니? 이 점프수트야 엄마. 고모가 준 거.
두 근 정도
너무 많아. 난 목살 먹고 싶은데.
그거 두 근하고 이거 한 덩어리하고.
두 근하고 한 덩어리하고요.
괜찮아.
아니 여기 시원해. 이것이 강원도지. 와, 이게 다 뭐야? 와, 용간 거 아니야?
너무
아니 그렇게 해도 돼. 근데 그게 나중에 바삭해진다니까. 그저 부치개를 하면 전분이 저거잖아, 감자가루잖아. 그러니까 저
냉동실에서 꺼낼까?
아니 왜 놀러들 안 오고 여기가 먼 거?
네.
응?
옥수수 존맛탱. 고양이 밥도 주네 우리 삼촌. 역시 우리 집안 사람들은 동물을 사랑해. 아, 풀벌레 소리 이런 거 너무 좋다. 희망 맛난대.
내일 아침에 내가 생선 구워줄게. 사다가.
이 고추 맛있다. 엄청 시원해. 고기, 김치, 파채, 고추, 호박잎.
쌈 먹어. 호박님.
오호! 부침개 먹으면 되겠다 내일 그냥.
아니 그거 되니? 닭 한 마리 삶지 뭐. 그래서 먼저처럼 전골처럼.
아, 너무 좋았지.
동서 온다며.
응?
동서 온다며.
호박이 너무 맛있다. 아, 진짜 귀여워.
이거 청양 같은데? 이거 청양.
청양이 엄청 연하고 맵네.
이거, 응. 이거 큰일 나. 그래서 혹시 몰랐는데 땄는데 따가요.
깻잎 봐요, 왕커.
응. 그렇게 따가게. 까만 거, 까만 거.
까만 고추가 있어?
응.
까만 고추가 있어?
그거 가지고추.
까매. 아, 가지고추구나.
아니야, 이거는.
짠.
애기들 따면 일하지.
나 요즘 술 안 먹었어. 아, 입천장에 까져갖고. 근데 맛을 몰라요, 내가 음식을. 간장은.
가지고추. 뭐야 이거? 맛있어. 김이 모락모락 나.
간장이 더 맛있어.
어머, 어머, 너무 맛있다.
고기보다. 응.
포슬포슬한 게. 내일 감자채전 해 먹을 거예요.
자고 올라 그랬는데 갑자기 춘천 정아빠가 저 뭐 싣고 오라 그래갖고 자라고 누웠는데 그것 때문에 나 갔잖아.
우리 시박이 다, 우리 가족이 다 이상 상봉했어요.
그냥 춘천 갔다 오고. 이거 먹고.
이건 멀쩡해. 집에 갔다 와서 뭘 그저 해야지. 먼저 거기가 아니야 집이. 다른 데야.
이거 높이 조정을 해야 돼.
우와.
이게 이파리가 들어가는 게 나아.
맞아.
응, 응, 응.
줄기보다는
응.
귀여워.
그래도 먹긴 하네. 술 한잔 따라와라. 야, 오늘 목이
여러분 안 돼.
<laughs> 내가 이거 어디서 배웠나 했어. <laughs> 아, 진짜 웃겨.
그 엄마 사랑이야. <laughs>
내가 이거 어디서 배웠나 했다.
이미 날짜가 하나도 없네. 평일날은 내가 근무하고. 아, 이거.
저 식판을 가져올 건데
그래, 저 장이라도 저 찍어줄 텐데.
저게
아니, 고기 다 먹었네.
아유, 나 얘하고 더러워서 같이
가시네가 그렇게 막,
파티 못 하겠어.
그렇게 끼고 그러냐. 아, 고기가 없네.
안 돼. 물을 왜 아끼냐고.
아, 그걸 짜게 먹어야 맛있지.
아이씨. 그래?
응.
그럼 한번 해볼까?
응. 아, 이거, 이야, 이봐. 야, 이 미쳤다잉.
너무 예의를 갖춰서 먹으면 안 돼. 이런 음식은 최대로 그냥 그지같이.
그럼 짠.
내가 이거 안 씻고 그냥 담갔지.
짠.
안 씻고.
음.
짠! 아우.
저 집도 꽤 시끄럽네.
아이, 그럼. 그냥 편리하게 해놓은 거야, 그냥. 물가도 파라솔 이렇게.
응.
두 명 둘러서 이렇게 하고. 아유, 아들이 꿀꿀 안 해.
와, 너무 맛있다.
응.
네.
귀를 사야 되는구나 또.
모닝. 세수 안 했어요, 아직. 찬 아빠가 저기 밑에 물가 가자 그래가지고 급하게 선크림만 바르고. 많이 심각해요? 전 아빠 귀신 같다 그랬는데. 시버가 일로 와. 시버가 거기가 뽕뽕 빠져가지고 못 오겠어? 무서워. 아이고, 발이 뽕뽕 빠져. 어?
맥주하고 소주 두 개씩 가져와.
맥주하고 소주 2개씩? 오케이. 아, 지금 7시 반인데 너무 벌써 뜨끈뜨끈하다. 어제 밤에는 자는데 진짜 추웠어요. 아직도 안 발렸어? 어떤데? 얼굴 어떤데? 몰라, 난 안 보여. 맥주랑 소주 2개씩? 아침 술 한번 가? 아침부터 먹으면 맛있으니까. 이야, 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우와. 이야. 이야.
소주 하나 가져왔어?
아니? 작은 아빠가 만들었어요. 아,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 사유지예요. 여기까지 땅 사셨어요, 작은 아버지가. 이거 물을 담가야 되네, 결국에는. 아, 너무 차가워. 으아, 발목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laughs>
이야, 이렇게 만들어놨어.
요 폭포 만들었어 내가. <laughs> 나이아가라 폭포라고.
<laughs> 우리 작은 아빠 텃밭 구경 갈래요? 파. 파 있죠? 이게 옥식이에요. 고추. 아주 맛있겠죠? 이게 가지.
가지 여기 있다. 가지예요. 푸드 마일리지 0. 무당벌레. 이거 고구마. 요거는 고구마. 요거 참외. 참외가 너무 늦게 심었나 보다. 아직 안 열었대. 안 열었대. 아마 여기서 나겠지? 아주 친환경이죠? 아주 친환경이에요. 아주 좋아요. 여기 있네, 가지고추. 어제 이거 먹었잖아. 까만 고추. 나 손가락도 살찐 것 같은데 지금? 손가락이 엄청 두꺼워졌어. 토마토. 토마토 어제 많이 따먹었어. 된장찌개랑 감자채전 해먹겠습니다. 물론 내가 아니라 엄마가 해줄 거야. 야, 어제 라면 진짜 기가 막혔는데, 그죠?
이거 먹을 것 같아.
어. 뭐다 버리면 어떡해.
먹어.
뭐해? 물 먹어?
어. 후후. 양파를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양파를 찾아오라는 어머니의 특명이 있었습니다. 양파요? 마늘은 있는데요. 양파 없다. 엄마 양파 없어. 그래도 화장은 했어요. 예의상. 뭐가 묻었어. 우리 엄마가 만든 된장찌개. 아, 칼칼하니 좋다. 어우, 시원해. 아, 너무 평화롭고 좋네요. 너무너무 좋네요. 엄마.
이거 차는 더워. 천천히.
이거 냉장고 바지인데?
아이.
진짜 짱이다, 엄마.
야, 씨, 어딜 비춰.
진짜 시원해 보여.
그냥 좀,
귀엽네. 인양저냥.
그냥 외출복으로도 돼. 이게.
응, 잘 입을게. 응, 잘 입을게. 개구리 왕큰.
몰라도 돼.
오!
개구리 왕큰.
걔네는 좀 그래.
하지마!
나는 회사 다니고 저녁에 운동하고 집에 와서 넷플릭스 보는 게 취미야.
맨날 넷플릭스 영화 한 편 없이 보고.
어.
응.
저기 뭐야 남 무조건 주는 게 일이야.
작년. 작년 아니야?
대관령 같아.
우리가 여기 안 오면은
응.
안 말려. 이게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안 돼.
맞아. 감자가.
이랑 뭐 드시구나?
응.
이제 진짜 놀러라니.
이게 가스 좀 약한 거 아니야?
색으로 바꿨어 아까.
맛있다. 야, 고기보다 낫다.
아! 작년보다 더 맛있어.
흐름 안 끊기게 좀 이렇게 좀 해놔봐, 이렇게.
저기 걸리적거리니까 비켜주세요.
나 먹어야 돼. 근데 얼굴은 땀나.
네.
떨어진 거 먹어야지.
요즘에 10억이도 안 됐다. 계속 혼자 집에서 준영이만 쳐다보고 있을 거 아니야.
아유, 내가 어제 알.
119도 못하고 간 거야.
두 번씩이나.
나도 한번 먹어보겠어.
깻잎 맛있다. 깻잎 맛있다, 진짜.
자색 깻잎.
하나 먹어볼까?
오늘 향이 너무 강하다 이거.
자색 깻잎?
응.
한번 먹어보자.
먹어.
나는 향이 강해서.
이거 약간 동남아 향신료 같아.
응.
그래.
난 너무 좋은데?
짠! 응, 맨날.
응.
그래서 내가 집에 소주를 안 떨어.
드릅전.
그릇이야 거의 턱이 거의 내려왔어. <laughs> 괜찮은데?
아우, 나 깻잎 한 번만
아우, 고추 넣어서 먹었더니.
그래, 그거 들어있냐?
해달라. 깻잎.
겨울에 살이 뼈하고 나는 가다가 있잖아, 이거.
아우, 나는.
보이요?
몰라, 나.
저 움직이잖아.
이게 뭐야? 나 이거 처음 보는 잠자리야. 살아있어? 어머머머머, 세상에.
야, 이 52야.
어머머머머. 엄청 커. 엄마! 아, 놀라라. 아, 살아있었네. 아유. 술 가져왔어. 된장죽.
야, 그거 여기다 올려놓고.
이제 윗집으로 이사가요. 이게 있나? 몇 시야? 다 가고 이제 엄마랑 나랑 둘이 남았어요. 자고 일어나서 또 저녁 맛있게 먹을게요. 술도 다 먹었어. 오늘 7시 반부터 일어나가지고 많이 먹었어. 아유, 팔 걸칠 수 있어. 일이 끝이 없어. 이게 뭐야?
잡아줘. 나도 잡아줘. 아, 여기는 부침개 먹으러 오는 거지.
아우, 무궁화 좀 찍어라. 저걸로.
아, 어지러. 아, 무궁화 진짜 예쁘네. 이거 봐. 아, 예쁘다. 아, 봐. 무궁화 예쁘지? 우. 이게 적색 깻잎. 이거 해져서 이름 줘도 돼. 우! 자, 배불러. 아, 시원해. 자, 이제 내가 물까지 뿌려갖고 너무 예쁘게 나오지. 예쁘지? 찍으래요, 엄마가. 계속 찍을게요. 예쁜데 난 이제 잘게요. 자고 일어나서 또 먹어야 되니까 빨리 자야지. 자고 일어났더니 7시 넘었어. 왜 작은 아빠가 모기향 피워놨는지 알 것 같아. 모기가 엄청 달려들어. 모기향을 펴야겠어, 그지? 고양이가 생선만 먹고 갔어. 여기 당채 먹기만 하는 것 같아.
깜빡 사갖고 써야 되는데.
한 방에 사오지 뭐. 두 박스 사오면 되지.
이거 과자 먹어서.
인가? 매워? 짠. 해가 금방 져버렸네.
안 써갖고 먹어.
두릅, 두릅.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어머, 쏘리. 이거 먹다가 내 입이 그런가? 그지? 너무 싱겁지?
그 둘리, 그 물고기. 배고파.
이거 옷을 다 들어.
모닝? 죄송해요. 고양이들이 다 먹고 갔어. 엄마 오늘 고기도 먹을까?
응?
고기도 먹을까? 임연수구이에다가 된장찌개 먹을 거예요. 눈 뜨자마자 고추 따러 갈게요. 이렇게 따면 돼요. 어머 어머 어머, 참외 봐라. 어머, 아직 안 연그렇네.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 참외 농사하시는 분 계시는데. 아침부터 고기. 아침밥. 안 보이는구나.
밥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응. 아우, 엄청 시원하게 샤워했더니 그랬더니 술 따라주는
그 아침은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싼 밥에서 먹는
때리 뭐. 남의 새끼 키워?
애새끼나 지새끼는 안 거두고 애들
이게 좋아해? 그거 먹어보자.
바람 피다 걸려가.
난 깻잎이 더 맛있어.
이것도 뭐,
이거 먹으면 10분 더 산다고? 토끼볼?
응. 야, <laughs> 해장국 끓여줘? 그랬더니.
여자는 교직 생활하는데.
내비 찍어봤는데 너무 상당히 많이 막혀갖고 빨리 지금 먹자마자 바로 출발합니다. 그냥 바로 가야 돼요. 10시 반인데 와, 장난 아니게 밀려요. 그럼 저는 이제 현실로 돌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